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그림만 딱 봐도 알겠죠. 네, 고등학교 1학년 2차 방정식을 이제 만드는 문제예요. 도형을 보고, 그죠? 그림만 봐도 아, 뭐 처음 봤으면 뭐 어쩔 수 없지만 어디선가 이제 보시고, 네, 아, 이거 어떻게 풀었더라? 라는 게 이게 기억이 안 나서, 그쵸? 이 강의를 이제 듣고 계신 분이라고 생각하니까. 네, 풀이는 크게 두 개로 해드릴 거예요. 어떤 게 더 빠르다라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두 방법이 다 공부하기에 좋은 방법이라서, 네, 뭐 푸는 거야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기 때문에, 네, 두 방법이 다 익숙하시면 어떤 방법으로 풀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공부할 때는 네, 두 가지 다 지금 설명드리려고 하는 두 가지 방법 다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쨌든 첫 번째 방법은 문제는 당연히 보셨겠죠. 네. 지금 어떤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예요. 그쵸? 실제 숫자 그 알파 베타를 네, 두 근으로 하는, 이렇게 두 근으로 하는, 그쵸? 직각삼각형. 자, 직각삼각형 엄청 많이 하죠. 뭐 피타고라스부터 시작해서 삼각비 뭐 이럴 때부터 우리가 굉장히 많이 다루는 하나의 도형이죠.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은, 그쵸? 삼각비일 때도 마찬가지고 뭐 항상 나오는 건 닮음, 어떤 비례 뭐 이런 걸 쓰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닮음 도형을 가지고 비례식을 세워서 첫 번째 풀이가 이 정사각형을 구하는 거죠. 이 정사각형의 뭐 둘레랑 넓이를 구해서 그걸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다시 작성하겠다라는 게 첫 번째 풀이입니다. 자, 첫 번째 그래서 바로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비례식을 세우겠다. 비례식, 비례식. 그쵸? 왜? 닮음이니까. 그쵸? 설마 뭐가 닮음에 이렇게 물어보진 않겠죠? 그러니까 뭐가 닮음인지도 궁금하신 분 혹시 보시면 여기 지금 큰 직각삼각형 높이가 알파잖아요. 그쵸? 그리고 밑변이 베타죠. 요렇게, 그치? 그러니까 높이랑 밑변의 이 큰 직각삼각형 ABC의 B가 알파 대 베타잖아요. 근데 그거랑 지금 여기 색깔 칠해져 있는 요 안에 들어있는 이 직각삼각형 보이죠? 지금 색깔 열심히 제가 칠하고 있잖아요. 요렇게, 그쵸? 얘도 밑변과 높이의 비가 똑같이, 네, 베타 대 알파, 높이 대 밑변 알파 대 베타. 뭐 거기 싫으면 이쪽으로 하셔도 돼요. 여기 있는 또 직각삼각형이 또 있죠. 그쵸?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이 빨간색. 네. 얘한테도 해도 돼요. 다 닮음이라고. 그러니까 여하튼, 그치? 그래서 그대로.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얘기인데, 다른 얘기? 늘 하는 얘기? 네.
항상 제가 뭔가를 잘 이제 답을 못 낸 거예요. 뭐 실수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완벽하게 틀리지 않는 한 선생님이 푸는 걸 그대로 따라 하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거니까 처음에 이걸 보자마자, 그죠? 알파 베타가 두 근이니까 우리가 습관적으로 뭐 근과의 계수의 관계 있잖아요. 그쵸? 그런 거는 써 놓으셔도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뭐 알파 더하기 베타는 4예요. 그쵸? 라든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두 근의 곱이 2예요. 이런 건 뭐 지금 써 놓나, 그쵸? 어차피 이따가 쓰나 상관은 없는데, 이 문제를 보고 근의 공식에 넣어서, 그쵸? 짝수근의 공식에 넣었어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해서, 아, 알파가 2 마이너스 루트 2구나, 베타가 2 플러스 루트 2구나. 굳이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나 되게 이쁘지 않잖아. 이걸 한다 그래서 문제가 더 빨라지진 않아. 뭐 어떤 사람이 했으면 그냥 하세요. 근데 이 상태에서 지금 우리가 쓰는 닮음이라는 어떤 식을 세울 때 이렇게 넣어서 쓰시면 안 된다고. 저 구체적으로 이 숫자를 지금 2 마이너스 루트 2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2 플러스 루트 2. 물론 더하거나, 아니 근데 그 더하거나 곱하면 어차피 옆에 근거계수 관계가 있잖아요. 이렇게 옆에. 네, 그러니까 여하튼 바로 이제 할게요. 자, 닮음 알파 대 베타. 알파 대 베타, 저 큰 직각삼각형의 높이랑 밑변의 비가 알파 대 베타죠. 자, 그 값이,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 정사각형 안에 있는 이게 한 변의 길이가 K잖아요. 정사각형. 다 K잖아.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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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그러면 지금 내가 요쪽 위에 있는 이 직각삼각형에서 닮음을 쓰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식을 잡으려고 하는 거죠. 비례식. 그러니까 지금 밑변을 K로 잡았단 말이에요. 그럼 이 직각삼각형의 높이는 알파에서 K를 뺀 거죠. 밑에 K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 조그마한 직각삼각형의 높이가 알파 마이너스 K고 밑변이 K니까 네, 여기서 네, 내항 외항 하셔서 비례식을 잡으면 되죠. 그래서 다음 식은 알파 K는 그쵸? 베타 곱하기 알파 마이너스 K. 네, 요거 이제 정리하시면 네, K로 묶어요. 그래서 뭐 알파 K, 베타 K를 이렇게 이항해서 넘겨서 이렇게 묶으시면 이쁘게 되죠. 이런 식으로. 아, 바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까 혹은 뭐 지금 하셔도 상관없고 두 근의 합이 4고, 그쵸? 여기 4, 그치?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2니까 네, 내가 구하려고 하는 이 K의 값이 2분의 1이다. 끝난 거잖아. 그러면 이제 K가 2분의 1이 나왔으니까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1짜리 정사각형. 그거에 뭐랑? 넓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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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레를 구해서 두 근으로 한다. 근데 그 애도 최고차의 계수는 4다. 요거 항상 확인하시고, 뭐 이 다음부터 그냥 풀 수 있죠. 그러니까 그냥 4로 묶어 놓고, 그쵸? 그 다음에 뭐 넓이랑 이런 거 쓰면서 할까요, 그냥?
한 변의 길이가 2분의 1이었으니까, 그쵸? 이걸 가지고 정사각형의 넓이는 4분의 1이겠죠? 네. 그다음에 둘레 길이는 4배 하면 되니까 2겠죠. 그래서 4분의 1과 2를 두 변으로 하는, 아니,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그러니까 x제곱 그대로 쓰시고 두 근의 합 4분의 1 더하기 2는 4분의 9, 이런 건 암산 되죠? 네, 곱하시면 뭐 2분의 1 이런 식이 되겠죠. 뭐 이런 식. 근데 전개하면 돼요. 전개하면 4x제곱에 마이너스 9x에 더하기 2는 0. 네, 그래서 답은 m이 마이너스 7이고, 아니 마이너스 9고 n이 2니까 답이 5번이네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풀이. 자, 이 상태에서 좀 지울까? 자, 공부하기 위해 다른 방법으로도 풀어 놓으시면, 그리고 아마 지금 이거를 보시는 아마 대다수의 학생들이 고1일 거고, 그 고1 학생들이 지필평가, 학교 1학기 중간고사를 아마 대비해서 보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중간고사에서 끝나는 게 아니죠? 네, 공부라는 거 왜 하는 거예요? 그냥 붙듯 그냥 실력을 키우기 위해? 물론 그것도 실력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도 공부긴 한데, 좀 더 실전적으로는 이제 기말고사가 있잖아요. 거기에 뭐 있어요? 뭐 직선의 방정식, 뭐 원의 방정식, 점과 좌표, 평행이동, 대칭이동, 네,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도형을 보면 습관적으로 좌표에다 올리는 습관을 갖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점 B를 원점으로 하고, 그쵸? 요렇게 좌표를 잡아. 그러니까 지금 이게 축을 잡았죠. 이게 Y축이고 B가 원점이니까 이렇게 BC를 X축 위에 있는 애로 잡아주시면, 그쵸? 여기에 나오는 저 빗변 AC 있죠. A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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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C <laughs> 그거 아니고 요 지금 제가 색깔 칠해 드릴게요. AC. 자, 요 직선을 만들 수 있죠. 그렇잖아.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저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서, 그쵸? 그러니까 A랑 C를 지나는, A랑 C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겠다고. 그거랑, 자, 이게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이라면서요. 그러면 X좌표랑 Y좌표가 같죠? 땡땡. 그러면 y equal x라는 게 떠올라야 된단 말이에요. 원점 지나는 어떤 직선 중에 x값과 y값이 같은 직선 위에 있는 점을 뜻하니까. 그쵸? 그래서 지금 우리 y equal x랑 연립해서 지금 색깔 칠하고 있는 거 보여요? 검정검정 점점 커지고 있죠? 저 점을 구하시면 되잖아. 저 점의 좌표가 한마디로 네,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AC를 지나는 직선과 y equal x를 연립해서 풀겠다는 뜻이에요. 뭐가? 두 번째 풀이가. 그쵸? 자, 이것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제 직선을 잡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쵸? y equal x는 뭐 그냥 알고 우리가 한 거니까. 근데 또 이 직선을 잡으실 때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이게 지금 C가 뭐 베타 콤마 0이잖아. 그치? 좌표 잡았으니까 0 콤마 알파 이렇게 해서, 아, 이게 틀린 건 아닌데 우리가 지금 뭔가를 편하자고 효율적으로 풀자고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직선을 잡는데 되게 순수하게 뭐 베타에서 0 빼고, 이건 순수한 게 아니거든요. 0에서 알파를 빼고, 그쵸? 그 다음에 뭐 점 같은 거 넣고, 그쵸? 아, 이게 틀린 건 아닌데 이게 이쁜 식, 이게 맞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느려. 그러니까 뭐냐면 또 직선 단원에 배우시면, 그쵸? X절편하고, 그쵸? 우리가 직선을 잡을 때 보통 방금 전에 제가 잡아놓은 요거 있죠, 요거. 이건 가장 일반적인 거죠. 기울기를 구하고, 그쵸? 한 점을 대입한, 이렇게 점을 대입해서 구하는 방식. 이게 가장 일반적인데, 지금 이 문제는 직선의 X절편과 Y절편이 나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걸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바로 세우는 걸 하죠. 에이, 뒷단원 공부 안 하신 분들은 뭐 미리 보시거나 지금 하면서, 아니면 많이 하셨잖아요. 보통 직선이 이렇게 돼 있잖아. 여기 흐물흐물거려. 그래서 뭐 X절편이 A고 0이고 Y절편이 B다. 그러면 아, 공식이 하나 있었죠. A분의 X 절편을 밑에 쓰는 거죠. 분수처럼 이렇게. Y절편 B분의 Y는 1. 자, 요거 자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공식을 가지고 와서 바로 그냥, 네. 이 문제에서는 이제 베타가 X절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베타분의 X, 그쵸? 더하기 Y절편 알파분의 Y는 1. 바로 식을 잡으라고. 이게 왜 편하냐고? 엄청 편하지. 이렇게 잡아놓고 Y equal X는 연립만 하면 된다니까. 여기 아까 Y equal X 있죠? 얘랑 연립만 하면 되잖아. 그냥 연립도 쉽잖아. 그냥 Y 대신에 X 같은 거 넣어버리면 되잖아. 이렇게. 그쵸? 그러면 식이 쓸 게 거의 없잖아요. 그래야 산수도 덜 틀린다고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다시 이 식을 또 써드리면, 자, 베타분의 X죠? 그 다음에 알파분의 Y 대신에 X 넣었어요. 그럼 이 식이 다 X로 묶이잖아. 그치? 뭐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 이렇게 순서 좀 바꿔서. 아니, 이 값이 1이라고 지금. 그럼 X를 구한다는 건 알파분의 1 더하기 베타분의 1을 통분한 다음에 나눠주는 거잖아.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어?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베타가 되잖아. 그러니까 아까 두 근의 합이 뭐였더라? 4였나? 네, 4고. 두 근의 곱이 2니까 자, 2분의 1 그대로 나오네요. 아까 우리가 구했던 K값, 한 변의 길이 여기가 2분의 1이라고. 이해가? 요 길이가 2분의 1이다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뭐 그 다음부터는 마지막 풀이는 이제 마지막 이제 계산 과정은 여러분들 해보셔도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다는 얘기죠. 문제도 엄청 이쁘고. 자, 그래서 공부하실 거면 옆에 2번 문제 보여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거의 숫자만 바꿔놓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화면 잠깐 멈춰놓고 한번 해보시고, 네.
자, 해보셨겠죠? <laughs> 내가 멈춰 있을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해보시면, 네. 뭐 두 근, 여기서 이제 두 근의 합이 뭐 6 나오는 거고, 그쵸? 두 근의 합이, 그쵸? 6 나오고, 두 근의 곱이 4 나오고, 나머지는 같은 문제죠. 최고차항의 계수도 27로 바꾸는 것 뿐이라서, 하시면 m의 값이 마이너스 84가 나와야 돼요. 맞았어요? N의 값은 32. 네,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52, 3번. 네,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